네, 고객님께서 주문해 주신 자전거는 이십 인치 자전거로, 일반적으로 짐받이가 이제 사제로 나오는 거는 보통 십육, 십팔 인치까지는 일반 저런 자전거들과 사이즈가 동일하게 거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런 이십 인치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짐받이가 장착이 안 된 상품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사제 짐받이가 나와도 기존의 아동용과는 좀 틀려요. 보시면은 이게 조금 남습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각도를 맞추셔서 틀만 잡아 보아도 고객님이 생각하시는 게 어? 이렇게 내려가지 않느냐, 좀 멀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 자전거 프레임이라든가 이제 높이, 뭐 길이에 따라서 조금씩 틀려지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변형을 좀 해주셔야 돼요. 보시면은 이게 조금 각도가 숙여지면은 이렇게 내려가는 각도, 예를 들어서 애기들 짐받이 같은 경우도 여기는 평평한데 앞은 조금 숙여집니다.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렇게 일자로 펼쳐져 있는 부분을 좀 휘어주셔야 돼요. 그럴 때는 이렇게, 지금 저희 비가 와서 슬리퍼를 신었지만 이렇게 여기 쪽을 이 부분을 이렇게 이 각도를 좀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에 발을 지지시키시고 땅바닥에 이렇게 올려 놓으신 상태에서 <clears throat> 밟아서 조금 이렇게 휘어서 각도를 잡아주시면 돼요. 이게 만약에 했는데도 조금 부족한 것 같다, 지금 얼추 또 맞아가는데 조금 더 휘어주시면 돼요. 근데 그런 게 어려우시면은 몽키 스패너 같은 거 보면은 끝부분이 막혀 있는데요. 그런 걸로 이 부분에 힘을 줘서 올리시면은 더 쉬워요. 사실은 이제 뭐 저희가 작업, 저희는 작업장 근처에 이제 뭐 거치할 수 있는 곳이 있어서 일반적으로 이게 양쪽 지지할 수 있는 데라고 치-, 치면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저희는 숙여서 하는 작업장 다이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이런 형태죠. 여기 가운데 들어가서 이렇게 제낄 수 있게끔 이렇게 각도가 숙여지게끔 되는데, 이제 저희가 그렇게 해서 드리지 못하는 경우는 이렇게 휘다 보면 힘을 받다가 여기에 도색이 깨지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아니면은 기스가 난다거나, 일반 고객들은 물건을 받으셨을 때 그런 기스를 보시고 도색이 깨진 걸 보시고 중고 아니냐, 사용하던 거 아니냐는 말씀이 있어서 조립 요청을 하시게 되면 저희가 이런 형태로 다 세팅을 해서 이렇게 장착을 해드리지만, 미조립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진행을 해드리지 않고 있으니까 대리점 가서 가져가서 다시거나, 아니면 제가 아까 알려드린 대로 충분히 이렇게 이 상태로 해 놓으시고, 여기가 좀 약한 부분이니까 이렇게 해서 쭉 많이 숙여졌죠? 이렇게 해서 장착을 해주시면 일반 아이들 짐받이와 같이 똑같이 장착이 되니까 그렇게 장착하시면 됩니다.